지난번에 수납 침대 영상 올렸던 거 기억나?
침대 아래에 이것저것 다 때려넣을 수 있다는 그 침대?
응.
근데 그 침대 다 좋은데 매트리스 올리기가 좀 빡셀 것 같아.
요령만 알면 매트리스 세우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아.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올리면.
에이, 그래도 난 너무 연약해서 못해 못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그래서 이번엔 같은 브랜드에서 그 단점을 보완한 엄청난 제품을 소개할게.
뭐야? 그냥 높은 침대인데 이것도 매트리스 올려서 밑에 수납하는 거야?
응, 맞아. 매트리스 아래가 다 수납 공간이야.
여기가 손잡이인가? 오! 어머어머어머, 이게 뭐야? 침대가 입을 벌렸어!
침대 아래 수납을 어떻게 하면 가장 편하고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까 고민한 이 업체에서 디자인 특허까지 받은 엄청난 아이디어 상품이야.
와,
내부에 쇼업쇼바로 적은 힘을 들여서 매트리스를 들어올리는 구조야.
나처럼 연약한 여자도 매트리스를 들어올릴 수 있구나?
그래. 지금 보고 있는 건 60cm 높이의 세로형 슈퍼 싱글 리프트업 수납 침대야.
60cm? 세로형? 슈퍼 싱글?
응, 리프트업 수납 침대는 슈퍼 싱글과 퀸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고 60cm, 40cm 높이도 선택이 가능해. 그리고 리프트가 올라가는 방향에 따라서 세로형, 가로형 원하는 방향으로 리프트업을 선택할 수도 있지.
그래서 여기 브랜드가 뭐라고? 여기가 손잡이인가? 오! 어머어머어머, 이게 뭐야? 침대가 입을 벌렸어!
여기에는 캐리어, 침구류, 캠핑 장비 등 부피가 큰 짐을 넣을 수도 있고 스스디 리빙박스를 차곡차곡 넣어서 예쁘게 활용할 수도 있어.
널 집어넣어도 되겠다.
프레임과 동일한 소재로 바닥도 깔끔하게 마감 처리돼서 마룻바닥 손상 걱정, 뒤틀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여기 중간에는 칸막이로 공간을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되어 있어. 또 이 중간 칸막이가 매트리스의 하중을 지지해주는 역할도 한다고 해.
여기 매트리스 아래 프레임도 특이하게 생겼네.
갈비살이라고 부르는 부분인데 철 프레임과 함께 촘촘한 갈비살 구조로 하중을 분산해 오래도록 사용해도 망가지지 않도록 디자인되어 있고 매트리스도 통풍이 되다 보니 일반적인 침대보다 더 위생적으로 매트리스를 사용할 수가 있어. 여기 안전고리를 걸어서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도 있지.
오.
이 업체는 동일한 소재로 직접 가구를 생산하고 있다 보니 다양한 옵션들을 침대와 함께 세트로 구성할 수가 있어. 대표적으로 계단의 역할과 인테리어, 수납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제니 수납 소형 대형이 있고 침대 옆에 딱 맞게 와이드한 책상을 활용할 수 있는 와이드 독서실 책상, 지난번에 설명한 평상형 수납 침대 옵션들과 옷장, 서랍장, 책장, 책상, 수납장, 침대헤드, 사이드 틈새장, 아이고 힘들어 를 같이 구성해도 너무 예쁘게 꾸밀 수 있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할 게 많지만 평점 4.8에 1200개가 넘는 리뷰들을 꼼꼼히 살펴보길 바랄게.
그래서 여기 브랜드가 뭐라고?